이번 시간에는 부정표현에 관해 설명하겠습니다. 실제 문장을 보면서 부정표현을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그가 밥을 먹었다라는 문장을 부정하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로 그가 밥을 안 먹었다, 부사어 안을 서술어 앞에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로 그가 밥을 먹지 않았다 에서는 서술어 먹다 뒤에 지 않다를 붙여서 어, 부정을 한 방법입니다. 이 안에 니은 히읗 받침되어 있는 건 아니하다의 아니하의 준말입니다. 먹지 아니하였다가 되는 것이고요. 이 안은 아니의 준말입니다. 그래서 먹지 아니하였다. 그러니까 밥을 먹지, 밥을 아니 먹었다가 되는 겁니다. 둘 다 아니를 활용한 부정문으로 우리는 이걸 안부정문이라고 부릅니다. 두 번째, 그가 밥을 못 먹었다, 서술어 먹었다 앞에 부사어 못을 집어넣어서 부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밥을 먹지 못했다, 서술어 먹다 뒤에 지 못하다를 집어넣어서 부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영철아 뛰어라와 같은 명령문을 부정하는 방법으로는 서술어 뛰다 뒤에 지 마라 혹은 지 마를 집어넣는 방법이 있습니다. 음, 청유문을 부정할 때에는 서술어 뛰다 뒤에 지 말자를 활용합니다. 이때 명령문에 사용된 마라와 마, 청유에 사용된 말자의 기본형은 모두 다 말다입니다. 그래서 이는 말다 부정문이라고 부릅니다. 이때 부정문 간의 의미상 차이가 생기는데요. 그가 밥을 안 먹었다, 안 부정문과 그가 밥을 못 먹었다에는 의미 차이가 명확합니다. 못 먹었다는 것은 먹고 싶었지만 먹을 능력이 없었다는 부정문입니다. 그래서 못 부정문은 능력 부정문에 해당합니다. 아, 그가 밥을 안 먹었다는 먹고 싶은 생각이 없어서, 의지가 없어서 먹지 않았다는 것으로 의지 부정에 해당할 수도 있고요. 한편으로는 단순하게 먹고 있지 않다는 것을 서술하기 위해서 사용된 표현일 수도 있으므로 이는 단순 부정이라고 합니다. 단순 부정의 예로, 예로는 꽃이 아직 피지 않았다, 안 피었다 할 때는 꽃이 일부러 안 핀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때가 안 돼서 피지 않은 것이므로 이 또한 단순 부정에 해당합니다. 음, 말다 부정은 행위를 금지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안이나 못, 이 부사어들을 서술어 앞에 집어넣은 이 부정문들은 문장의 길이가 짧은 부정문이라고 해서 짧은 부정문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지 않았다, 지 못했다는 문장의 길이가 길어지는 긴 부정문이라고 합니다. 말다 부정문 또한 긴 부정문에 해당합니다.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